입을 크게 엽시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릴 때에 우리 처마 밑에 제비가 집을 짓고 새끼를 쳤는데 새끼들이 아직까지 먹이를 찾지를 못하니까 어미가 아비가 먹이를 물고 오면 다섯 마리 여섯 마리가 서로 돌라고 촥 입을 열고 짹짹거리는 것을 봤어요. 사진 한번 보십시다. 이건 우리 집 처마는 아닙니다. 제비들이 벌써 어미가 물고 오는 걸 보고 막 입을 촥 열었잖아요. 아니, 맞아요, 맞아요. 입을 꽉 다물고 있으면 물고 오가지고 날면서 늘어라 가기도 그렇고 앉아가지고 입을 열어 가면 입을 물고 있는데 안 되잖아요. 물고 오는데 벌써 서로 달라고 입을 쫙 여는 것을 보고, 아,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인간들이 반응이 없어. 입을 꾹 다물고 있으니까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제가 전에 삼천포에 실안교회라고 하는 교회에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어요. 좀 삼천포는 촌 아닙니까? 이웃 교회들이 목사님들, 장, 저기 성도님들을 태워가지고 이 낮 공부도 참석하고 저녁 집회를 참석해요. 새벽에는 못 오지만은 저녁 집회, 낮 집회에 참석을 하는데 감리교회에서 오신 목사님이 점심 식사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부흥회를 많이 다녀봤지만은 목사님 같이 이렇게 말씀 전하는 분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뭔데요? 목사님은 굉장히 말씀 중심으로 부흥회를 인도하시네요. 예화를 듣는데 너무 적절한 예화를 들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대답을 했어요. 목사님, 저는 전문 부흥사가 아니고 저는 목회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 중심으로 부흥회를 인도하기 때문에 부흥회를 하고 나서 교회가 부흥되는 것을 봤습니다. 광주에 제가 여러 번 부흥회를 갔잖아요. 광주의 한 교회는 부흥회 할 때에 이월 말쯤 됐는데 백이십 명이 모이던 교회가 부흥회하고 나서 그해 연말에 이백 명이 넘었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부흥회 이후에 교회가 부흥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말씀 듣고 나가서 부흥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교회 와서는 은혜 받은 것 같은데 나가면 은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 나타나지 아니하면 안 되고, 정말 우리의 심령의 부흥이 우리의 삶의 부흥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마지막 날 수요일 저녁에는 자기 교회에서 예배를 안 드리고 교인들을 다 데리고 마지막 수요일 저녁에 집회에 참석해서 은혜 받는 모습을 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권능을 주시려고 그렇게 입을 열으라고 말씀하는데도 인간들이 반응이 약한 거예요. 네 입을 크게 열어라. 그리하면 내가 채워주마. 권면의 말씀이고 약속의 말씀인데, 첫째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 수 있는가? 자, 십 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여기 입을 크게 열라는 말씀은 히브리 원어에 보면 하르케부 피아, 이 말씀이 다른 말로 하면 은혜와 구원을 갈망하라는 의미예요. 육의 음식도 누가 잘 먹느냐 하면 배고픔을 알고 먹기를 갈망하는 사람이 음식을 맛있게 먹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뭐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의에 목마른 사람이 배부름을 얻게 된다. 여러분, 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양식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갈망하는 것이 없으면 은혜를 못 받아요. 같은 시간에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은혜를 많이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적게 받고 어떤 사람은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설교를 들으면서도 예, 설교 시간에 졸고 있으면, 딴 생각하고 있으면 은혜를 못 받잖아요. 참 감사한 것은 우리가 낮 예배고 저녁 예배고 조는 사람은 없으니까 참 감사해요. 어떤 교회는요, 침체된 교회들은 가보면 반수 이상은 눈 지그시 감고 어떤 사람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떤 사람 앞으로 아멘, 아멘 하는데 졸고 있으니까 뭐 은혜를 받습니까? 어떤 사람 입을 꽉 열고 있는데 이러면 은혜를 못 받는 겁니다. 입을 열었지만은 여기 오늘 본문에 그래 졸면서 입을 열라는 말 아닙니다. 은혜를 갈망하면서 의의 굶주린 자가 되어서 갈망하라는 거죠.
이번에 제가 갈미산 기도원에 집회를 인도하면서 낮 시간에 왼쪽 저 뒤쪽에 삼십 대 중반이 된 분이 애를 둘 데리고 와서 세, 네, 세, 세 살, 네 살짜리 하나고 여섯 살, 다섯, 여섯 살짜리 되는 두 애를 데리고 와서 애들이 있으니까 앞자리 못하고 뒷자리를 앉았는데 설교를 마치고 통성기도를 시켰잖아요. 기도를 하고 나오는데 엄마는 뒤에서 기도하고 아이들 둘은 앞에서 기도하는데 손을 이렇게 모으고 꿇어 앉아가지고 눈은 뜨고 주여 주여 나를 쳐다보면서 주여. 야, 그 모습을 볼 때 제가 마음이 물그한데 애 둘을 데리고 멀리 갈미산 기도원에 와서 말씀 들으려고 오는 그 심령이 얼마나 은혜를 갈망하면 왔을까. 애들이지만 어릴 때부터 교회에 와가지고 벌써 배워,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손은 모으고 꿇어 앉아가지고 주여 주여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어떻게 보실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갈망하는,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될 것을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나는 부자다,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뭐라고 말씀하는 거 하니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병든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그러니 그들의 신앙이 미지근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은 미지근하면 안 돼요. 은혜 받아서 뜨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은혜를 받으려면 입을 열어서 제비처럼 입을 열고 정말 은혜를 갈망하는 심령이 돼야 은혜를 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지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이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은혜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했다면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여기 헐떡였나이다 이 의미가 뭔가니 먹고 싶어서 침을 흘렸나이다. 한 오십 년 전에 우리 어릴 때는요, 너무너무 가난하니까 쌀떡 먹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한 부잣집의 아이가 쌀떡을 해가 나오면 아이들이 쭉 모여가지고 나도 한 입 좀 줄래? 그러면 한 입 얻어먹는 게 그 진짜 맛있죠. 하드 하나 사가지고 하나씩 다 노는 게 아니고 그때는 하나 사면은 형님 한번 빨고 동생도 한번 빨고 자기도 빨고 친구가 나도 빨자 하면 깨물면 안 된대. 그러면서 한번 빨게 만드는데, 여러분 요사이 만약에 하드를 갖다가 빨다가 니 한번 빨래 하면 안 빱니다.
아니, 우리 교회에 내가 여름 성경학교 나와봤거든요. 교회 간식을 갖다가 이 밥 한 발을 이렇게 줬는데 그냥 한 입 먹고는 그냥 휴지통에 넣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배가 부르거든요. 옛날 같으면 그 꺼내가 주워 먹는다. 여러분, 오늘 여기에 침을 흘렸나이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여 침을 흘리듯이 헐떡이는 그 모습을 오늘 여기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영혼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사, 새 힘을 얻기 위해서 이 헐떡여야 돼요. 사모해야 돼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일 절. 하나님이여 사슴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사슴이 산골짜기에서 물을 찾다가 없으면 동굴 밖에까지 물을 찾아 나오는 것이 사슴입니다. 그와 같이 오늘 우리가 정말 은혜를 갈망하는, 육신도 목이 마르면 물 찾아가서 냉장고에서 먹든지, 예, 물을 찾아서 마실 것 아닙니까? 사람이 배가 고프면 낮에 식당을 찾아가듯이 우리 영혼이 은혜를 갈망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다윗은 어릴 때부터 은혜를 받았고 은혜를 알아요. 여러분, 은혜 안 받은 사람은 영적으로 갈증이 없습니다. 은혜 받아본 사람만이 영적인 갈증을 느끼는데, 은혜를 굉장히 갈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가지고 목동 다윗이 골리앗 쳐부수고 스타 장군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가지고 왕을 삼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잘 이끌어 나갔잖아요. 그래서 나, 나중에 왕들이 괜찮은 사람을 들먹일 때는 다윗의 길로 행하였더라. 악한 임금을 들먹일 때는 아합의 길로 행하였더라. 그렇게 성경은 논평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잘 살다가 잘 죽어야 됩니다. 정말 은혜 받아서 은혜 생활하다가 하나님 주신 풍요를 누리면서 살다가 가야지, 그렇게 곤고한 가운데 괴로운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어떤 사람이 하나님 은혜를 갈망하느냐, 입을 크게 열 수 있느냐, 사모하는 사람, 의에 굶주린 사람, 정말 우리 세계 모든 소득이 시간 시간 하나님 은혜를 갈망하는 그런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입을 크게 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입을 크게 열라는 의미는 첫째는 하나님께 기도의 입을 크게 열라는 뜻입니다. 자, 칠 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칠 절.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부르짖는 것이 기도지요. 기도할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응답하였고, 여러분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여기 그리하면 전, 전치사가 참 중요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구하면 주고 안, 주, 안 구하면 안 주겠다는 겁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그리 안 하면, 안 찾으면 하나님 못 찾는다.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고 안 두드리면 안 열어주겠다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거든요. 부모가 자식이 필요한 거 달라 그러면 자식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부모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못하실 것 없는 하나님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실 줄 믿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야곱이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찾아와서 만나주시잖아요. 그리고 응답해 주시는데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 되게 하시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잖아요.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엘리야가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성령의 불이 임한 거지요. 그리고 기도할 때에 닫혔던 하늘이 열리고 소낙비가 막 쏟아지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은혜도 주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본문 칠 절 하반절에 보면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시험하시는데 므리바에서 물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모세에게 찾아와 가지고 없는 거 자꾸 내놓고 원망했잖아요. 오늘 새벽에 본문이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원망한다고 물 주는 게 아니고 모세가 기도하니까 지팡이로 반석을 쳐라. 그래서 반석이 터져가지고 물이 막 펑펑 솟아나는데 여러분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 반석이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에 일어났던 그 역사가 지금 아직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석이 깨어지고 저기에서 물이 솟아나가지고 이백만이 넘는 사람이 마음껏 마시고 그 소들이 있고 양들이 있는데 그들도 배불리 먹게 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를 테스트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에 원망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입을 하나님께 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입을 크게 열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 입을 크게 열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입을 꼭 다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멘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복이 되는 거지요. 자, 팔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말씀과 더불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에 은혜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세 살짜리 아이에게 엄마가 밥을 먹일 때에 아이라 그러면 아 열면은 먹어가지고 먹여줄 수 있고 먹여가지고 힘이 되고 살이 되고 성장할 수 있는데 입을 꾹 다물면 귀로 넣을 수도 없고 코로 넣을 수 없잖아요. 밥을 먹여줄 때 입을 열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입을 여는 자가 되어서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먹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성도가 되라는 겁니다. 느헤미야 팔 장에 보면 에스라가 나무 강단에서 성경을 낭독할 때에 백성들이 그냥 듣는 것이 아니고 손을 들고 아멘 아멘 받아들이면서 은혜 받아서 막 눈물의 바다가 되어지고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과정에 정말 우리가 딴 생각하고 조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사모하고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실까 사모하는 심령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십삼 절 말씀 한번 또 읽어보십시다. 십삼 절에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도를 따를 때에, 그 말씀대로 살 때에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는, 부끄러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크게 입을 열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전도의 입을 크게 열어라. 전도의 입을 열어라. 자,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만들어 놓은 것에다가 빌고 절을 하고 그게 신인 줄 압니다. 창조주 하나님 인간을 만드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참신을 믿어야 되는데 가짜 신에게 아무리 빌어도 그 사람들은 천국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본문의 말씀은 뭐냐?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우상을 섬기는 부모, 형제, 친구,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입을 열어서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라. 에스겔서에 보면 네가 전하지 아니하면 너에게 책임이 있고 전했는데 듣지 않으면 그들에게 책임이 있다. 오늘 우리가 내 부모 형제들에게, 믿지 않는 부모 형제들에게 내 사명 다 했나? 내 친구 지인들에게 내가 해야 될 의무를 다 했나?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복음 전할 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켜주마. 침묵하지 마라. 입을 꽉 다물고 있지 마라. 입을 열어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함께 천국 가고 함께 이 땅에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해 주는 메시지지요. 그래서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말씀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찬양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교육하는 교회가 되고 전도하는 교회가 될 때에 건강한 교회가 되지요.
시내의 다른 교회 교인들이 그래요. 서현교회는 부자교회라고. 제가 들어봐도 가난하다 하는 것보다 부자 교회를 하는 게 참 좋대요. 그러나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먼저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육적으로도 가난한 것보다는 부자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영적인 가난뱅이가 아니라 영적인 부자가 되고 영적으로 살아있는 건강한 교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입을 크게 해야 되는데 기도의 입을 열고 응답받아야 됩니다. 말씀의 입을 열고 은혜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전도의 입을 침묵을 하지 말고 전도의 입을 열어서 복음 전할 때에 많은 생명들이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입을 크게 열면 채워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십 절 하반절에 내가 채우리라. 누가 채우느냐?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 이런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으로 채워주십니다. 말씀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십니다. 전도하는 자에게 하늘의 상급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십 절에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입을 크게 여는 자에게 주는지 안 주는지 봐라. 하나님 우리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소금 언약입니다. 사람은 약속해놓고 펑근, 펑근내는 일이 많지만은 하나님은 펑근내는 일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말씀 듣는 자에게, 복음 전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한 역사 일어나는데, 기도 응답 중에 가장 귀한 응답은 좋은 것을 주시는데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가장 귀한 은혜는 성령 충만의 은혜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사랑의 열매가 맺히고 기쁨의 열매가 맺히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면서 그렇게 바르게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죠. 여러분, 성령의 은혜가 임할 때에 불같은 성령이 임하면 죄를 다 태우고 새 힘을 더해 줍니다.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비와 같은 은혜가 임하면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예배드리다가 은혜 받고 불같은 성령, 기름 같은 성령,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면 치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슬 같은 은혜가 비와 단비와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고 정말 능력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어느 부잣집에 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들어가는데 이제 대학 가니까 아빠, 나 차 한 대 사주면 좋겠어요. 이제 운전할 수 있는 나이도 됐고 이제 대학 시절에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아버지 차 한 대만 사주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래 사주마. 네가 좋은 대학에 입학도 했으니까 기념으로 하나 사주마. 그런데 입학식 하는 날 짐을 싸가지고 기숙사에 들어간다고 왔는데 아버지 엄마가 따라왔는데도 아예 차는 안 보이고 아버지 차 타고 같이 왔는데 아들이 그럽니다. 아빠, 차 사준다 해놓고 왜 안 사주느냐고. 근데 아빠가 성경책을 하나 주면서 네 학교 생활할 때에 성경을 좀 읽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네 인격이, 인품이 아름다워야 된다. 학식을 배워서 지혜도 있어야 되지만은 네 삶에 인품이 말씀으로 다듬어져야 된다. 매일 성경 읽어라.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을 읽어봐라. 근데 이놈이 삐져가지고 차 사준다고 기숙사 한 구석에다가 성경을 갖다 그냥 꼽아놓고 쳐봐놓고는 성경을 안 읽는 거예요. 방학이 되어서 집에 왔습니다. 아빠, 차 사준다 해놓고 왜 안 사줘요? 너 빌립보 사 장 십구 절 읽어봤니? 십구 절 읽는다고 뭐 차가 나옵니까? 매 방학 때 집에 오면 아버지하고 토론이 참 문제입니다. 아직도 아버지한테 삐져 있습니다. 그러기를 사 년이 지나고 졸업식 날이 됐어요. 아빠 엄마가 또 졸업식 축하한다고 왔습니다. 근데도 기쁘지 않습니다. 왜? 차 안 사준다고 삐져 있으니까. 이제 기숙사에 짐을 싸가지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짐을 싸면서 또 투덜거립니다. 아버지, 이제 졸업이 됐는데 왜 아직도 안 싸주는 게요? 너 내가 준 성경책 갖고 와봐. 성경책을 갖고 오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을 펴봐라. 펴니까 거기에 종이 쪽지가 하나 껴있는데 이 종이 쪽지가 뭐 있느냐? 차 한 대를 살 수 있는 보증 수표가 빌립보서 사 장에 끼어 있더라는 겁니다. 이미 아버지는 사 년 전에 약속대로 이미 수표를 갖다가 줬는데, 보증 수표를 줘놨는데 지가 아버지 약속 안 지키니까 차를 몰고 다니지 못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부를 자유, 그 마음껏 자기가 다닐 수 있는 그것을 누리지 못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주신 풍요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세계 나라를 한번 가만히 봐요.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 치고 미개진 나라가 어디 있고 못 사는 나라가 어디 있는가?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가 선진국이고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가 풍요를 누리면서 사는 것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멀리 볼 것도 없이 남한과 북쪽을 봐요. 육이오 전에는 북쪽이 남쪽보다 신앙생활을 더 잘했는데 하나님이 북쪽이 남쪽보다가 사 배를 더 잘 살았습니다. 육이오 이후에 북한에는 거의 다 교회 문을 다 닫아버리고 신앙생활 못하게 하니까 남쪽에는 동네 동네마다 다 교회가 섰는데 지금 북한이 남쪽보다가 사십 배나 못 삽니다. 멀리 볼 것도 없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풍성하게 채워주시는데, 영적으로 육적으로 필요한 걸 채워주는데 말씀대로 안 사니까 문제지요. 자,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십육 절 말씀 또 한번 보십시다. 십육 절 마지막 절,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우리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면 기름진 밀로 하나님께서 배불리 먹게 만들어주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 여러분 반석에서 나오는 이 꿀이 영양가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만족하게 해주겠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은혜 생활하면요, 영적으로도 만족하고 육적으로도 만족하고, 영적으로 풍성하고 육적으로 만족하게 풍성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안 사니까 문제지요. 정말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부모가 자녀가 잘 되는 거 보면 기쁘고 좋은 것처럼 하나님이 성도가 잘 되는 거 보면 그렇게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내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어야 되겠는데, 오늘은 입을 크게 엽시다. 은혜를 갈망하는 심령이 되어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어야 되겠는데, 입을 크게 열라는 의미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입을 크게 열어라, 말씀의 앞에 입을 크게 열어라, 전도의 입을 크게 열어라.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시는데, 기름진 밀로 채워주시고 반석에서 나온 꿀로 만족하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 역사가 우리 서현의 성도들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